이 게임은 현재 전 세계에서 단 1%만 클리어했다고 합니다. 클리어만 해도 기프티콘 쏩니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깨는 사람 무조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진짜 다 아니 깰만한데 왜 안 깨지는 거야 진짜.
콩콩님 때문에 1시간째 플레이 중. 난 뭔가 깰 수 있을 것 같.
그니까 난 뭔가 깰 수 있을 것 같은. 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자, 오늘은 Sheep and Sheep이라는 게임을 가져왔는데요. 이 영상은 광고 영상으로서 광고주 분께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콩콩님, 이 게임은 현재 전 세계에서 단 1%만 클리어했다고 합니다. 과연 이 게임을 콩콩님 시청자분들은 클리어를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도발을 걸어오셨는데, 도전한 양 38만 마리, 성공한 양 4,500마리, 약 1% 맞죠? 진짜 딱 1%만 성공했는데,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 광고가 맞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이 게임을 플레이한 다음에 이 게임을 클리어했다, 제 게시판에 인증을 해주시면 10,000원어치의 기프티콘 쏩니다. 딱 말씀드렸어요. 진짜 딱 말씀드렸어요. 클리어만 해도 바로 쏩니다. 진짜 딱 말씀드렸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그럴 수 있어. 어? 클리어만 해도 10,000원어치 준다고? 도대체 어떤 게임이길래? 저도 이거 어제 플레이하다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냥 앉은 자리에서 2시간 동안 했거든요. 이게 2시간 동안 하게 됨. 자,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이냐면 간단한 미니게임 형식입니다. 자, 같은 타일을 그냥 이 아래쪽에 공간에다가 3개만 이렇게 두면은 사라지는 게임이에요. 참 쉽죠? 잉? 근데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지금 벌써 3시간째 게임 중입니다. 자, 일단 1라운드는 자체적으로 좀 쉽게끔 되어 있는데 바로 이 2라운드가 진짜 개 문제 중에 문제거든. 어? 이게 진짜 문제다. 같은 타일을 3개씩 이렇게 클리어 해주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꼬입니다. 타일이 꽉 차가지고 죽어버렸는데요? 이렇게 돼버린다. 이렇게 돼버린다. 혹시 똥폰으로도 가능한가요? 나 LG폰인데. 아, LG폰이 똥폰이라뇨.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예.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임입니다. 잘 아셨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도 10,000원 얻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타일 3개씩 넣다 보면은 갑자기 막 꼬일 거예요. 이게 이러다가 잠깐만, 진짜 꼬였는데? 어렵쇼? 자, 위기 대처 능력, 장훈의 위기 대처 능력.
타일 다 그냥 싸그리 싹싹 비워버렸잖아 내가. 어? 공님이 그래도 게임 잘한다고 유명하신데 설마 못 깨겠어요? 근데 저도 이거 한 3시간째 붙잡았는데 못 깼다니깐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야. 지금 보세요. 지금 보면은 3개가 없잖아. 어? 그럼 이러면 도박을 해야 돼. 어떻게 도박을 하느냐. 이 여기 이 당근 있죠? 요 당근. 요 당근 보시면 아래 칸에 종이랑 불이 있어. 그러면 아래 것까지 되는 거거든. 보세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그러면 이제 모닥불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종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거 내가 너무 쉽게 깨버리면 어떡하지? 진짜 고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어느샌가 여기 타일에 3개가 쌓여있어. 근데 옥수수 하나만 들어오면은 바로 비워지는 거죠. 당근 가고요. 옥수수 하나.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당근 하나 먹고 이거 장갑 치워볼까? 종 한 번 먹고 우유를 2개를 때려 먹으면은 이거 먹어준 다음에 풀떼기 먹고 종. 그렇지. 휴, 위기 탈출 개꿀이고요. 이게 밑에 있는 카드가 진짜 이게 거시기 하다니까. 이거 지금 여기에만 7, 8개가 쌓여있거든. 털뭉치 여기 있는데 이것도 깨고 이것도 깨야 되는데 이거 깨려면 이거 깨야 되고 이거 깨면 이거 깨야 되는데 큰일 난 것 같다 뭔가. 오! 잠깐 비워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사과다. 당근 하나만 나와라. 여기 지금 당근이 하나도 없잖아. 당근 제발.
Nope.
아니 당근.
Nope.
당근! 아니야. 자, 여기서 이 Sheep and Sheep은 참 자비로워요. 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광고를 보고 획득할 수 있는 이게 있다고 합니다. 자, 이 광고를 한번 보면 오늘 지하철을 탔는데 옆 사람이 Sheep and Sheep을 하는 걸 봤어. 양털 뭉치 3개를 잘못 고르더라고. 나는 그 옆에 있는 사과를 먼저 골랐을 텐데 말이야. 이렇게 광고를 보면은 한번 부활을 시켜주면서 안에 있던 3개 그냥 뽑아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근데 나 뽑아도 답이 없는데? 그럴 때는 이제 여기 아래에 보면 아이템이 또 있습니다. 폐석기. 이것도 광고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막말로 이게 광고 보는 게 선택입니다. 선택. 안 봐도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좋아. 보통 게임은 강제적으로 한 번씩 광고가 툭툭 튀어나오잖아. 근데 이 게임은 광고가 여러분들이 필요하면 보고 필요 없으면 안 보고 선택입니다. 선택. 이럴 때는 새로 고침 싹 걸어. 새로 고침 맞냐? 자, 이렇게 된다는 점, 이렇게 된다는 점. 모닥불 있다. 모닥불 먹어주고 털뭉치. 사과가 가만히 있어봐. 사과가 지금 되게 애매한 장소에 있거든요. 여기 먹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과감해야 돼. 이거 쌓이는 거를 두려워하면 안 돼. 이렇게 해주고 장갑이 있거든요. 근데 장갑을 먹으려면 이거 치우고 이거 치우고 이거 치운 다음에 이거 먹어야 돼. 그래서 이걸 먹을 수 있어. 완전 개손해. 일단 요거는 내려놔. 그렇지. 여기 3개 내려갔죠? 일단 이거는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랄까?
순서상으로 이거까지도 맞아. 그쵸? 이거 먹고 이렇게도 맞아. 그리고 이렇게도 맞아. 아, 내 옥수수 다음 거 가능해 보이는 거는 옥수수밖에 없는데, 아, 근데 이걸 먹고 이걸 먹으면은 이거 이렇게 먹고 네 칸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옥수수를 따다닥 먹는 게 가능? 불가능. 이러면 이건 랜덤 섞기 해줘야 돼, 얘들아. 이거는 봐줘야 돼. 이건 광고를 봐야 돼. 과감하게 reroll 갑니다. 슈르륵 어렵쇼? 도박을 한번 해볼까? 여기서 이렇게 까가지고 여길 까보면 망했다. 와, 씨. 여러분 참고로 이거는 국가대항전까지 된다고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6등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옷 입고 있는 사람들 있죠? 여기 옷 입는 사람들. 이 옷 입은 사람들이 클리어한 사람들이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지금 클리어한 사람이 없다. <laughs> 지금 다른 곳에는 옷을 다 입고 있잖아. 지금 8명 정도가 깼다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쉽앤쉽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깨는 사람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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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여러분들께서 투게더 게시판에 인증을 해주시면은 10,000원 상당의 기프티콘 무조건 넣어주신다고 하시니깐요. 꼭 플레이해보고 클리어 후기 좀 남겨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는 한글로 Sheep and Sheep을 검색하시고, 그 다음에 아이폰에서는 영어로 Sheep and Sheep 영어로 치시면 나온다고 하니깐요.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아니면 하단에 더보기란에 제가 추가로 링크 걸어놨으니까 거기로 접속하셔도 됩니다. 참고로 그 인증 이벤트는 12월 1일까지 유효한 이벤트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빨리 다운받고 빨리 플레이를 해야겠죠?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